수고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에, 오전 열한 시 삼십육 분 됐는데요. 저는 지금 이천 물류창고 열한 시 차고 와가지고 이제 하차 마치고 의왕으로 출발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컨테이너 문 닫았고요. 출발합시다. 오늘 내가 막차라네. 여기 일하는 사람도 이제 마치고 들어가네요. 의왕까지 육십삼 킬로미터, 열두 시 삼십칠 분 도착 예정. 출발. 앞 영상에 저, 저 평택 빈통 상차 상차하고 영상 마쳤죠. 그래가지고 오후 네 시 작업으로, 그 뒤에 이제 오후 네 시 작업으로 공장 그 앞에 한 이 킬로미터 되는데 그거 찾아가 가지고 기다리다가 마침 그 세 시 차가 빨리 안 들어오는 바람에 내가 세 시, 세 시에 차 대라더라고. 그래가 세 시에 차 대가지고 다행히 조금 빨리 나왔어요. 짐은 좀 무거운데 꾸준히 내려가갖고 고려신항 하차하고 북항 신선대부두 넘어와갖고 이거 싣고 근천 휴게소 오니까 한 시, 새벽 한 시 삼십 분 되더라고요. 그래 거기서 자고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쭉 왔죠. 쭉 와가지고 서여주 톨게이트 빠져나와갖고 대놓고 좀 씻고 아, 참, 서여주 오기 전에 그 충주 휴게소에서 아침 먹고, 아침 먹고 그 다음에 서여주 톨게이트 빠져나가고 우측에 대놓고 좀 씻고 기다렸다가 이제 열 시 사십 분 돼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마침 앞차가 하차가 일찍 끝나가지고요. 열한 시 안에 차를 대가지고
잠시 후
빨리 내렸네요. 그래도
백이십 미터
점심시간 전에 내렸으니까. 자, 일단 의왕으로 부지런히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내려가는 오다가 또 어떻게 될지, 그죠? 요즘 일이 많이 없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잠시 후 열 시 방향
자, 제가 좋아하는 고속도로로 가겠습니다. 내비는 좌회전 해라는데 우회전 해가지고 바뀌었다. 지금 기온은 영하 일 도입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춥더라고요. 많이 올라갔어요, 아침보다는.
삼백 미터 앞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사 점 칠 킬로미터 서여주 아이씨까지
시간은, 시간은 거의 비슷한데 키로수는 조금 멉니다. 일로 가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 왼쪽
자, 서여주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충주 방면으로 내려가다가 여주 분기점에서 영동 타고 인천 방향으로 가다가 부곡 아이씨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시 왼쪽 차로를 주행하십시오.
두두두두 두두두두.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응달에는 눈이 안 녹아 안 녹아. 자, 본선 진입합니다. 아, 햇살 좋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또 오후 되면은 승용차들 많이 나가겠네. 자, 여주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인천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인천, 인천, 인천 방향. 고장났는가 봐. 자, 오십구 킬로미터 전방에 부곡 아이씨입니다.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호법 분기점이고요. 차는 안 밀리고 잘 갑니다. 호법 분기점 통과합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마성터널 입구입니다. 여기까지는 차 그래 안 밀리고 쭉쭉쭉 오네요. 저 강교터널만 안 밀려버리면 차 밀리는 구간은 없는 것 같은데 쭉 달려보겠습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마성터널 진입합니다. 신갈 분기점도 조용하고요. 신갈 분기점 직진. 강교터널 앞에도 조용합니다. 뻥 뚫렸네요. 자, 부곡 아이씨 앞에 왔습니다. 아이고, 안 밀리고 뻥 뚫리고 왔네요. 자, 부곡 아이씨 진출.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 분 됐습니다. 고래 검사장으로 갑시다. 줄을 좀 서가 있을라나? 검사장에 부곡 톨게이트 진출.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신호 바뀌었다. 우왕 아이씨디 일 기지 게이트 진입합니다.
부곡이 의외로 좀 조용하네요. 아직 점심시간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그런지 고래 검사장에 줄이 어찌 되노? 좀 서가 있네. 한 여덟 대, 여덟 대, 아홉 대 정도 앞에 줄 서가 있네요. 자, 줄 서가 들어가면서 차에 있는 거 비상식량으로 점심 먹고 따라 들어가서 반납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이 분이고요. 이제 앞차 검사 받고 있습니다. 쫄쫄쫄 따라와가지고 <laughs> 그래도 빨리빨리 하네요. 자, 검사 받고 일단 반납하겠습니다. 아직 내려가는 오 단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반납하고 기다려 봐야죠. 자, 검사 데미지로 맡았어. 반납합시다. 수리장에 내놔야지.
안녕하세요. 데미지입니다. 예. 수리한 거 떠내고 놀아주겠네요. 반납 완료. 자, 수출 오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아직 연락이 없네요. 아유, 예. 저 나가서 한쪽에 대놓고 기다려 봅시다. 사실 앞에 좀 대놓으면 되겠네. 일단 열어 대놓고 기다리겠습니다. 대놓고 아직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무실에 연락 왔는데, 아, 직송, 직송을 가야 되겠다네요. 일이 영 없는 모양이네. 또 오후 시간이라 이 시간에 짐이 잘 안 나오겠죠. 직송을 가자네. 직송. 아직 오다는 안 날라왔고요. 좀 기다려 봐야지. 아따, 우리 구독자님 차 깨끗하다. 차가 점점 더 깨끗해지네. <laughs> 이게 크로네 초창기에 나온 사실. 그렇죠.
초창기에 나온 사실. 이게 블랙 라벨인데 휠이 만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 색깔이 좋더라고. 어, 얘가 내렸네. 야, 야, 저기 쭉 빠지네, 그죠? 고무가. 고무가, 와, 저렇게 완전히, 완전히 빠졌다가 오래 되는데도 지금 오래 쓰는 거 보면 안 트고, 그죠? 와, 한참, 한참 안으로 들어갔네. 한참 안으로 들어가서 싹 차네. 야, 고무가 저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도 오래 버티는 거 보면 진짜 재질이 좋긴 좋은 모양이네. 이게 뭔가 압니까, 이게? 이게 빗자루, 빗자루 넣는 통이라, 빗자루 넣는 통. 빗자루 넣는 통. 이 파이프는 컨테이너 문 닫을 때 잘 안 닫히는 거, 그, 레바, 레바가 요 꼽아 다니면서 땅땅 치라고 요 달아나는 거. <laughs> 신경 엄청 써서 작은 거부터. 이것도 에어, 에어 호스도 요, 에어 호스도 달리고. 에어 호스. 그러네, 이게 초창기 나온 차인데. 사실 아직, 사실 돈 들어간 거 없죠? 사실 크게 돈 들어간 거 없죠? 사실 크게 돈 들어간 데가 없죠?
네. 그쵸, 뭐 이거 뭐 사 년.
예. 이게 지금 초창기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네, 그죠? 예.
네, 아니 초창기 아니에요.
완전 초창기 아닙니까?
완전 초창기는 아니에요.
차가 이게 좋다더라고. 그러네, 사실.
네.
수입차 중에.
이거 그냥 도장 때문에 그냥 이거 이렇게 많이 구식이 안 됐잖아요.
예. 예.
그거 하나
지금 사 년 됐어요?
사 년 차죠.
사 년 차.
이십일 년 이월에 뽑은 거거든요.
어.
이십일 년 이월.
그 이게 좋다고 지금 소문났더라고. 그러네, 사실. <laughs> 헤드, 헤드는 아직 말씀 안 드리죠?
아니 뭐 그 오래됐으니까 뭐 그냥 기본 돌아 도래되는 그냥 그런 도장들.
예. 지금 이게 몇 년 됐습니까?
이거 십육 년식이에요.
십육 년식. 아, 내, 내 차보다 일 년 빨리 나왔네. 내가 이천십칠 년식이거든.
아,
십칠 년식이라도 내는 십일 년식이라.
아, 예.
그러니까 거의 십팔 년식이라 보면 돼요. 이 차는 십육 년 몇 월 달입니까?
삼월이요.
아, 그러면 거의 이빨 다 잡았네. 그럼 거의 내하고 한 이 년 가까이 차이 나네.
<laughs>
그래도 많이 이 색깔이 멋있어. 색깔이.
그냥 그냥 뭐.
아, 내는 이 색이 좋더라고. 많이. 뭐, 이제 그 정도 돼서 뭐, 소모품은 조금씩 팔아가면서 쓰는 거죠, 뭐. 예.
자, 이제 차를 좀 뒤로 들어갈게요.
예. 예.
이게 주차 월대 월대로 돈 주고 되는 차선 꺼놨네. 아유, 이 직송 직송 오다가 직송 오다가 빨리 안 날라오는 거 보이. 뭐 시내발의 차들이 작업에 해가 오는 거 받아 실어야 되나. 오다 빨리 안 날려주노. 복동아, 직송 실어야 된다. 직송. 아유, 기다려보자. 뭐 전송도 빨리 안 날려주고 뭐 시내발의 차들이 싣고 들어와야 되는 긴가 어찌 된 긴가. 빨리 실어봐야 그렇고 뭐 이제 두 시 칠 분인데 기다렸다 실겠습니다. 지금 세 시 이십 분인데요. 아, 셔틀차가 지금 작업하러 갔는데 아직 안 들어온다고 좀 기다려야 된다네. 와, 셔틀 해가 오는 걸 받아 싣고 직송으로 싣고 내려가는 거네. 아, 중량이 좀 가벼워야 될 텐데. 아, 빨리 실었으면 차, 차나 좀 닦으려 했더만 빨리 안 들어오네요. 좀 누워 있습니다. 전송 날아왔네요. 아이고, 지금 시계 네 시 십칠 분이네. 와, 또 오래 기다렸다. 시, 직송 한 마리 실으려고. 그것도 시-, 직송도 이십 톤짜리네. 와, <laughs> 이십 톤짜리 고려신항 가는 거. 아, 내가 참. 아, 씨, 오다가 이래 없나. 아, 진짜. 카드 찍고 일단 실읍시다. 싣고 어제 아래께처럼 내놓고 저녁 먹고, 저녁 먹고 천천히 내려가야 되겠네. 왔네. 아이고, 복동아, 전송 날라왔다. 실어놓고 저 안쪽 대놓고 저녁 먹고 천천히 내려가자. 풀야드 들어가서 싣겠습니다. 오오오이. 저 바닥에 있는 거 저긴가 봐. 쉐미 맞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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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있네. 요거 이십 톤 안 나가기를 바라면서 이 장비 뜨는 거 보면 알아. 그렇게 안 무거워 보이네. 아, 앞짐이네, 앞짐. 앞에 실 무거운 거 실리네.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싹싹 뜨는 거 보이. 일단 그렇게 무거워 보이진 않습니다. 아유, 이리 나가 빼야지. 야드 안에 좁은데 유턴 하려면은 샷이 골뱅 든다.
여기 올라가면 저 위에 차 댈 데 있으면 식당이 가까운데. 중량 얼마 안 나가네요. <laughs> 십 톤, 십 톤 뭐 이렇게밖에 안 나가겠네. 아씨, 아다리네. 배차증에 이십 톤 적혀 있더만은요. 배차증하고 안 맞네. 대시 대시. 자, 실하고 컨테이너 사진 찍어주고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고 땅은 이 차 안 나가겠지. 실 잘 돼 있고. 고려, 고려신앙 하잖아. 고려신앙. 일단 사진 찍겠습니다. 됐어. 에이, 돌이 막 뺏긴다. 됐어. 법동아, 밥 먹고 올 테니까 조금 쉬고 있어라. 여섯 시 넘어서 고속도로 올리면 된다. 여러분, 아, 현재 시간은 네 시 사십 분 됐는데요. 아, 저는 이제 요 밖에 저 이동 뿔백 가가지고 저녁 맛있게 먹고 한 여섯 시 넘어가지고 고속도로 올려서 어, 고려신항 새벽에 하차하고 어, 내일 아침에 고려 우암에 가가지고 월착 상차해가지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